이번 영상은 2022년도 정시에서 교대 초등교육과를 지원하는 인문계, 자연계, 유불리 대학을 공개하겠습니다. 2022년 교대 정시의 경우 많은 변화가 생겼고요. 이에 따른 유불리 대학이 생겼습니다. 2022년 교대 정시는 그동안 지원에 있어서 걸림돌이었던 내신 반영이 모두 폐지가 되었습니다. 또한 춘천교대와 한국교원대는 면접을 폐지하였습니다. 2022년 교대 정시는 여러 가지로 분석을 해야 하는데요. 일단 자연계, 인문계가 유리한 대학, 남학생, 여학생이 유리한 대학, 면접이 강한 학생이 유리한 대학, 백분위, 표준 편차가 유리한 대학 등 여러 가지 관점에서 살펴보아야 합니다. 정시 모집 인원은 1708명이나 수시 2월이 매년 400명 이상이 되기 때문에요. 2100명 이상은 모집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2022년은 통합 수학으로 인해서요. 전년처럼 수학 가형, 나형이 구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요. 2022년 교대 정시는 전반적으로 수학이 강한 이과 학생이 유리합니다. 그냥 놔두어도 자연계 학생이 유리한데요. 여기에 미적 기하에 가산점을 주면요. 이과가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그러나 미적 기하나 과탐에서 전혀 가산점이 없다면 사탐을 보는 문과 학생이 다소 유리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수학에서는요, 가산점을 주지 않고요. 과탐만 3에서 한 5% 정도 주는 것이 가장 적절하다고 봅니다. 2022년 정시에서요. 대부분 교대는 나군에 속해 있습니다. 이화여대 초등교육과가요, 2021년에는 가군에 있었는데요. 나군으로 군 이동을 했고요. 현재 유일하게 한국교원대만 일단 가군에 있어가지고선요. 교대 매니아의 경우에는요, 한국교원대 지원자가 많기 때문에요. 점수가 높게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교대 입시의 경우 전반적으로 수시에서는 문과 학생들이 선호도가 높은 편인데요. 정시는요, 이과 학생 선호도가 올라갑니다. 일단 간단한 예로 공주교대가 정시에 발표를 했는데요. 공주교대 정시의 경우 수학 가형은 일단 65%가 합격을 했고요. 과탐 같은 경우는 70%가 합격을 했습니다. 이과 학생 비율이 문과보다 높았던 상황입니다. 모든 대학이 이런 것은 아니고요. 수학이나 과학 가산점 또는 과목별 반영비에 따라서 많이 달라집니다.
먼저 자연계가 유리한 대학이 있는데요. 먼저 자연계가 유리한 대학 같은 경우는요, 한국교원대, 부산교대, 전주교대, 진주교대, 청주교대, 경인교대 등이 있습니다. 일단 왜 유리한지 보게 되면요, 한국교원대의 경우 미적 기하에 10% 가산점을 주기 때문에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놔두어도 되는데요. 일단 미적 기하에 10% 가산점을 주기 때문에 이과 학생이 압도적으로 유리한 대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탐구 반영비도 높지가 않고요. 수학에서 만약에 95% 100분위가 나온다면요, 문과 기준으로는 만점에 수렴하는 수학 점수라 도저히 따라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부산교대의 경우에는요, 수학이랑 과학에 각각 5% 가산점을 주기 때문에요, 문과 학생들에게는 불리하고요, 이과에게는 유리한 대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주교대, 진주교대, 청주교대, 경인교대의 경우도 미적이랑 기하에 3에서 5% 가산점을 주기 때문에요. 올해처럼 수학 통합이라면 이과가 유리할 수밖에 없는 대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산교대 같은 경우는요, 전년 대비 과탐 5%가 추가가 되었고요. 전주교대의 경우는 수학 5%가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요. 2021년과는 또 다른 양상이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교대를 정시로 꼭 가고 싶다면요, 일단 미적 기하에 사탐을 선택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국교원대라든지 전주교대, 진주교대, 청주교대, 경인교대 같은 경우는요, 미적 기하에 가산점을 주기 때문에요. 이런 경우는 미적 기하만 하고요, 사탐을 봐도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음은 인문계나 자연계나 비슷하다고 보는 대학인데요. 일단 서울교대와 춘천교대가 있는데요. 이 두 대학 같은 경우는요, 과탐에만 3% 가산점을 주기 때문에요. 사탐보다는요, 점수 따기가 좀 어려운 과탐에만 가산점을 주기 때문에요. 인문이나 자연이나 제 개인 생각으로는 비슷하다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서울 춘천교대 같은 경우는요, 2022년 수학 가산점을 폐지했고요. 과탐, 가산만으로 이과생이 많이 오기는 조금 힘들어 보이긴 하지만요. 그래도 일단은 미적 기하에서 일단은 확통보다는요, 이과 학생들이 점수가 잘 나오기 때문에요. 서울교대나 춘천교대도 약간은 이과 학생이 유리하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인문계가 자연계보다 무조건 유리하다고 볼 수는 없으나 인문계가 다소 유리한 부분이 있는 대학입니다.
광주교대, 공주교대, 대구교대, 이화여대, 제주대인데요. 일단 이들 대학은요, 수학이나 과탐에 가산점이 전혀 없기 때문에요. 이런 경우에는요, 인문계가 타탐을 보기 때문에 과탐보다는 좀 점수 따기가 쉬운 상황이기 때문에 인문계가 다소 유리하다고 보이는 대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화여대의 경우는요, 변환 표준점수를 적용하는 대학이기 때문에요. 실제 정시 성적이 나오고요, 마지막에 변환 표준점수가 나와야 알 수가 있기 때문에요. 뚜껑을 열어봐야 유불리를 알 수 있는 대학입니다. 다음은 남학생이 유리한 대학인데요. 교대의 경우 여학생 선호도가 높은 대학이라 전반적으로 여학생 점수가 높습니다. 다른 대학들과는 다르게요, 남녀 학생 성비를 조절하는 대학이고요. 여학생 성비가 낮을수록 남학생이 유리합니다. 특정 성이 일정 비율을 넘지 못하는 규정이 있기 때문에요. 성적이 다른 성보다 높더라도요, 불합격이 나올 수 있습니다. 광주 교대의 특정 성이 60%를 넘지 못하기 때문에요. 다른 성은 40%를 차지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남학생이 가장 유리한 대학으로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부산교대도 65% 성비가 적용이 되고요. 남학생이 많은 이과에게 유리한 대학입니다. 일단은 미적 기하 가산점이 5%가 적용이 되고요. 과탐이 일단 또 5% 적용이 되기 때문에 남학생 이과라면 유리한 대학입니다. 진주교대, 공주교대, 대구교대, 제주대 같은 경우도요, 70%의 성비가 적용이 됩니다. 춘천교대, 한국교원대, 전주교대는요, 성비 적용이 없습니다. 게다가 이화여대 같은 경우는 남학생이 갈 수가 없는 대학이라 100% 일단은 이화여대는 여학생만 갈 수 있는 대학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커트라인에 걸릴 성적이 나오는데요. 면접에서 뒤집을 수 있는 대학입니다. 서울교대, 경인교대, 진주교대의 경우는요, 면접 비중이 20%가 넘기 때문에요. 면접이 강한 학생의 경우 커트라인 선에서는요, 도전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광주교대, 전주교대, 청주교대는요, 10% 면접 점수가 있기 때문에요, 어느 정도 변수가 충분히 있습니다. 부산교대의 경우는요, 동영상 업로드 방식으로 바뀌었기 때문에요, 변수가 아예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수능 성적순으로 자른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표점과 백분위 대학인데요. 이 부분은요, 성적표가 나왔을 때 유심히 봐야 합니다. 아직 백분위와 표준 점수의 중요성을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현재 분포표는요, 2021년 6월 모의고사 도수 분포표인데요. 일단은 6월 모의고사 기준으로요, 국어 표준점수 일단 100%일 때 146에서 141까지 일단은 표준점수는 차이가 나는데요. 백분위는 100%로 동일합니다. 표준점수는 같은 100이라도요, 146과 141이 나오기 때문에 한 5점 정도의 차이가 나옵니다. 수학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99%를 보게 될 시에 99% 최상위권 같은 경우는 143점의 표준점수가 나왔고요. 일단 99%이지만 최하위인 경우에는 139점이 나왔습니다. 일단 백분위 99%는 동일하지만요, 표준점수는요, 4점 이상 차이가 납니다. 국어 표준점수 146, 수학 143, 합계 289점이고요. 백분위로 합치게 되면 두 개 평균 99.5가 나옵니다. 국어 표준점수가 하위권일 때 같은 100이라도요, 표준점수가 141, 수학 99% 같은 경우는 139가 나오기 때문에요. 합계가 280점이 나옵니다. 똑같이 백분위는 99.5%로 동일한데요. 표준점수는요, 무려 9점 차이가 나오기 때문에요. 이 부분 잘 보시고 지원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성적표를 받게 되면 도수 분포표 상에서 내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꼭 확인한 다음에요, 유불리를 따져야 될 겁니다. 만약에 본인 점수가 나왔는데 1등급에 100% 비율이 나왔지만 본인이 표준 점수가 141에 있는 구간인지 146에 있는 구간인지 잘 보시고요. 만약에 146에 있는 구간인 경우에는요, 당연히 표준 점수 대학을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141에 표준 점수가 있을 때는요, 백분위 대학으로 보는 게 유리합니다. 백분위와 표준점수 대학을 보게 되면요, 일단 표준점수 대학 같은 경우는요, 공주교대, 대구교대, 서울교대, 이화여대, 청주교대, 춘천교대가 있고요. 백분위 대학으로는요, 경인교대, 광주교대, 부산교대, 전주교대, 제주대, 진주교대, 한국교원대가 있습니다. 지금은 어느 대학이 유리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수능 성적표가 나와봐야 알 수가 있고요. 반드시 지원 전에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교대 점수가 어느 정도인지 좀 궁금하실 텐데요. 표준점수 대학도 있고요. 백분위 대학도 있기 때문에요. 과목별 반영비도 모두 다르고요. 이런 경우 백분위 점수를 보여주는 것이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그러나 학교에서 70% 컷을 공개했기 때문에요. 일단 알려드리니까요. 참조만 하시기 바라고요. 2021년과 2022년은 많이 달라집니다.
먼저 이화여대 초등교육과 같은 경우는요, 백분위 94% 안에는 들어와야 합격 가능한 대학이고요. 표점 대학이라 일단 표점이 상당히 더 중요한 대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표점이 높은 일단 국어랑 수학에서 점수가 잘 나와야 하고요. 탐구 같은 경우는요, 좀 표점이 좀 떨어지더라도 크게 일단 반영이 덜 되기 때문에요. 같은 94%가 나오더라도요, 국어, 수학을 잘 봤냐, 탐구를 잘 봤느냐에 따라서 좀 합격, 불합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서울교대 같은 경우는요, 수학으로 인해서요, 일단은 이과 가산점이 있었죠. 좀 점수가 낮게 보이는데요. 서울교대 같은 경우도 94%대는 나와야 합격이 가능한 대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춘천교대, 공주교대, 진주교대, 광주교대 89%대 이상은 나와야 합격선이 유지가 되고 있고요. 일단 공주교대가 다른 대학이랑 좀 다르게 점수가 나와 있죠. 다른 대학들은 백분위로 나와 있는데 공주교대 같은 경우는 등급으로 나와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은 공주교대 같은 경우는 수학 가형이랑 나형으로 봤던 문과, 이과로 점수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요. 참조하시기가 좀 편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공주교대는 국어, 수학, 탐구가 70% 컷이 아니라 평균 점수로 일단은 발표가 되었기 때문에요. 참조해서 보시고요. 제주대 같은 경우는 87%로 가장 낮은 수준의 점수로 나타내고 있는데요. 일단은 87% 정도 나와야 아무리 못해도 교대는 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구교대 수학 이과 가산점으로 좀 낮게 보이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89% 선은 나와 주어야 합격이 가능한 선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2021년 서울교대, 춘천교대, 공주교대, 대구교대는요, 수학과 과탐에 가산점을 준 대학이었는데요. 일단 이래서 자연계가 유리한 대학이었지만 2020년도에는 상황이 달라지니까요. 좀 주의해 주시기 바라고요. 지금까지 2022년도 교대 정시를 정리해 드렸는데요. 교대 정시에서 일단은 2등급대는 나와 주어야 합니다. 2022년 수학 통합으로 인해서요, 전반적으로 자연계 학생이 많이 유리해졌으니 교대 지원 시 자연계, 인문계, 유불리 대학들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성적을 바탕으로 대학 문의도 많이 하고요. 댓글도 많이 올리는데 교대 정시에서 전략 세우고 싶은 학생들은요, 제게 컨설팅을 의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edupaper.kr 월간교육 컨설팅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2022년 교대 정시 분석 자료를 월간교육신문 컨설팅 이세웅 대표가 전해드렸습니다.